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만나서 염려하게 되거나 또는 어려움이 생기기도 전에 미래에 대해서 염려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죠. 저도 얼마 전에 이제 집안 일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엄마에 대해서 좀 염려할 일이 생겼어요. 예. 언니들이 근처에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엄마 혼자 계시니까 이제 신경이 쓰이죠. 예. 근데 엄마가 어, 언니한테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마음이 힘들지만 어, 그래도 다시 마음을 다잡고 하나님께 기도했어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여전히 신경은 쓰여요, 엄마가. 근데 이렇게 우리가 어, 살아가면서 자신과 관련된 일, 어, 건강이나 노후, 직장과 사업 때문에, 그리고 부모님 때문에, 또 자녀에 대해서 이러한 염려되는 경우가 어, 종종 발생합니다. 이렇게 염려하게 되었을 때 불안하고 두렵고 조바심이 나지요. 별건, 별것 아닌 경우는 가볍게 지나가겠지만 어, 이게 좀 지나칠 때는 어, 더 막 마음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조급한 결정들을 막 해요. 근데 이 대부분 잘못된 결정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결정은요, 제자리로 돌이키기 힘든 경우도 있어요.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사울이 그랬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세우면서요, 이때 어, 너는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라. 내가 내, 네게로 내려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리니 내가 네게 가서 내가 행할 것을 가르칠 때까지 칠 일 동안 기다리라 라고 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사울이 사무엘에게서 떠나가려고 몸을 돌이킬 때 하나님께서 새 마음을 부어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임하면서 선지자들과 함께 예언도 했습니다. 이렇게 성령 충만하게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미스바에서 어, 사무엘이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다는 어, 이러한 것을 모든 지파가 있는 가운데서 공포를 했습니다. 이렇게 사울이 왕이 되고 얼마 후에요, 길르앗 야베스에 암몬이 쳐들어왔다는 소식을 듣게 돼요. 사울은 암몬을 무찌르고요, 길르앗 야베스 사람을 구해줬습니다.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요, 나중에 후에 어, 사울이 죽게 되었을 때 처참하게 죽은 사울의 시신을 걷어다가 장례를 치러줄 만큼 사울에 대한 고마움을 간직하면서 살아가요. 이렇게 사울의 시작은 너무나 좋았습니다. 그러나 이후에 사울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이 년이 되었을 때 블레셋과의 전쟁이 일어나요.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이스라엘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병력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스라엘에게는 승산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 웅덩이에 숨고요. 지금 요단 서쪽에서 일어나는 일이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서 요단 동쪽으로 도망가는 거예요.
이때 사울은 길갈에 있었어요. 당시 길갈은 이스라엘 백성이 제사를 드렸던 곳이었습니다. 길갈에서 사무엘이 사울에게 일주일 동안 기다리라고 했던 모양이에요. 어, 그런데 아까 그 일주일 동안 기다리라고 했던 거 있잖아요. 근데 그것은 어, 이 십 장 팔 절과 내용이 이어지기는 하지만 시기가 좀 애매해요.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이어진다고 보는 학자도 있고, 아, 다른 내용이다라고 보는 학자도 있어요. 저는 좀 다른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르게 보는데 어쨌든 이어지든 안 이어지든 사울이 길갈에서 사무엘을 기다리는데 일주일이 다 되도록 사무엘이 오지 않으니까 백성들이 막 사울을 떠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뭐야 이게 하면서 떠났겠죠. 그래서 사울이 불안해졌습니다. 염려와 불안이 이제 엄습한 거예요. 그래서 번제와 화목제물을 가져오라고 해서 사무엘이 없이 번제를 드렸어요. 번제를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왔어요. 아직 화목제는 이제 못 드린 상황이고요. 사무엘, 사울이 사무엘한테 뭐라고 하냐면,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에 오지도 않고 블레셋 사람들은 믹마스에 모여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러다가는 주님께 은혜를 구하기도 전에 블레셋이 길갈로 쳐들어와서 칠 것 같았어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번제를 드렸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사무엘이 지금 해서는 안 될 일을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지켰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인데, 그러나 이제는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렇게 염려와 걱정, 불안과 두려움, 어, 이러한 것들로 인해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울은 이후에도 계속 잘못된 선택을 계속 이어가요. 전쟁 중에 있는 군인들은 먹을 수 있을 때 잘 먹어놔야 싸울 수 있잖아요. 그런데 사울이 군인들에게 명령하기를 내 원수에게 보복하는 때까지 아무 음식물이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거다라고 맹세를 해요. 그러니까 왕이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군인들은 너무 허기지고 배고픈데도 아무것도 못 먹는 거예요. 눈에 보여도 못 먹었어요. 꿀이 보이는데 꿀도 못 먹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몰랐던 아들 요나단은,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꿀을 찍어 먹고 눈이 밝아지고 생기가 돌잖아요. 근데 후에 아버지가 이런 먹지 말라는 명령을 했었다는 것을 나중에 알고 굉장히 안타까워하죠. 이걸 먹었더라면 생기가 돌았을 텐데 너무 안타까워하죠. 이렇게 군인들은 아무것도 못 먹은 채 블레셋과 전쟁을 해요. 군인들이 허기진 가운데 있었는데 이스라엘이 승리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긴 군인들이 어떻게 했냐면 그 전리품들 중에서 탈취한 양과 소와 송아지들을 끌어다가 잡아서 피째 먹어요. 예.
율법상 피는 생명과 관련이 있었기 때문에 피를 먹으면 안 되는데 이 피째, 피째 먹어서 집단으로 여호와께 죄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어찌 되었든 블레셋과의 이번 전쟁은 이렇게 끝이 났어요. 또 뒤에 가서 전쟁을 또 하지만요. 여러분, 사울의 이러한 염려와 불안으로 시작된 것이 하나님의 명령도 어기고 불필요한 맹세를 했어요. 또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선택을 반복했습니다. 결국 백성들도 죄를 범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다행인지 불행인지 전쟁에서 승리를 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아무 상관없는 선택을 해도 잘 살 수 있어요. 어떤 경우에요. 삶에서 승리하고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환경에서 주어진 상황에 대한 승리와 실패가 우리의 신앙을 결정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중심을 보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서 있는 자인지 보신다는 거예요. 사울은 이후에는 더 처절해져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쳐서 아말렉 족속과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라고 하세요. 그 이유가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길에서 대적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애굽의 군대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건져내서 홍해를 건너게 하셨죠. 그런데 시내산에 삼 개월째 때 시내산에 도착하죠. 그런데 시내산에 도착하기 전에 아말렉이 쳐들어왔어요, 이스라엘에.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은 어떤 상황이냐면 노예에서 막, 막 방금 벗어났어요. 군사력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이런 이 민족에게 아말렉이 막 쳐들어온 거예요. 어떻게 싸우겠어요? 누가 봐도 실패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러나 모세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손을 들게 해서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아무 능력도 없는 이 노예였던 이 이스라엘 민족이요, 하나님의 도움으로 승리를 했어요. 그러나 아말렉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진노를 끝, 끝내 거두지 않으세요. 끝까지 화를 풀지 않으시고요. 내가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신명기 이십오 장에서 이제 모압 평지에서 가나안 땅을 이제 막 들어가기 전에 신명기가 선포될 때 이십오 장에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 그래서 안식을 누리게 될 때 아말렉 족속을 진멸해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여호수아 시대 이제 들어가서 여호수아 시대 지나고 사사 시대가 이제 지나가요. 한참 지났죠. 이제 막 왕정 시대가 시작되면서 사울에게 아말렉 족속을 진멸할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아말렉 왕 아각을 사로잡고요. 죽이지 않아요. 나머지 사람들은 죽여요. 그리고 동물 중에서 좋은 것은 남기고요. 하찮은 것들은 다 죽여요.
그리고 사울이 사무엘에게 말하기를 하나님께 드리려고 이렇게 한 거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때 사무엘이 사울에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라는 말을 하죠. 이에 사울이 또 사무엘에게 이렇게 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여, 본심인지 뭐 핑계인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백성이 두려워서 그랬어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 나를 용서해 주시고 나와 함께 가서 내가 주님께 경배하게 해주세요 라고 요청을 합니다. 뭔가 회개한 것 같아요. 사무엘이 안 된다라고 떠나려고 하니까 이제 바지가랑이 붙잡듯이 막 옷자락을 붙잡고 해달라고 해요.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요청하는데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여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나와 함께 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막 그 안에 본심이 다 나오는 거예요. 백성들 앞에서 왕의 체면 세워달라는 거죠. 사무엘이 마지못해서 그 청을 들어주긴 했습니다. 비록 사무엘이 사울의 체면을 세워줬을지는 모르지만 이런 것이 무슨 의미가 있었겠어요? 여러분, 이러한 사울과 같은 사람은 가시떨기 밭에 심겨진 씨앗과 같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듣지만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서 결실하지 못하는 자예요. 원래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처음부터 새 마음을 부어주셨어요. 새 마음을 부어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좋은 밭이, 좋은 밭으로 시작을 했단 말이죠. 그런데 마음이 계속 황폐해져 갔습니다. 이러한 사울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겨야 되겠다는 그 하나로 인해서 병사들에게 먹을 것을 못 먹게 하는 어리석은 판단을 했고요. 또한 사울에게 있어서 왕의 자리, 이 왕의 체면이 너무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지키기 위한 염려와 불안이 커졌어요. 그렇다 보니까 하나님보다 백성을 더 두려워하는 마음이 생겼고 조바심이 생겼어요. 그리고 아말렉 족속과 그들의 모든 소유를 진멸하라고 하였는데도 좋은 동물들은 아까워서 진멸하지 못하는 이 세상의 유혹에 고민하지도 않고 그냥 쉽게 넘어가 버렸습니다. 이렇게 판단력이 흐려져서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었고 결국 인생이 엉뚱한 방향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하나님도 믿고 말씀도 듣지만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믿음도 말씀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사울은 인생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그 결실을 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인생을 살면 안 되겠죠. 우리의 삶에서는 좋은 밭으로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결실을 맺는 그러한 삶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내가 염려한다고 해서 주어져 있는 상황이 변하지 않아요. 내가 염려한다고 해서 미래가 잘 풀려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염려한다고 해서 어려운 문제들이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어떻게 말씀하고 있냐면요. 그러므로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고 계시니 염려를 맡기라는 거예요. 내가 쥐고 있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염려하지 않고 감사함으로 기도와 간구를 하면 하나님께서 환경의 변화와 상관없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결국에 상황, 상황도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거예요. 분명히 그럴 것입니다. 여러분, 염려는 가시떨기 같은 존재예요. 알곡의 영양분을 다 빼앗아가요. 그래서 기운을 막아요. 그래서 제대로 결실하지, 알곡이 제대로 커나가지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염려는 하면 할수록 불안과 두려움이 커지게 되어 있어요. 조바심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판단력이 흐려져요. 무언가를 급하게 결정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세상 유혹이 오면 쉽게 넘어가요. 급하니까 썩은 동아줄 부여잡듯이 붙잡는 거예요. 이렇게 올바른 선택을 하지 못해서 엉뚱한 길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염려가 될수록 하나님께, 하나님 앞에 더욱더 나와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고 그 염려를 주께 맡기세요. 그렇게 해서 염려라는 가시떨기를 마음에서 뽑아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각 사람들도 그리고 우리 한성교회도 여러 가지 일들을 또 겪어나갈 텐데요.
여러 가지 발생하는 일들에서, 일들에 대해서 염려하기보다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간절히 기도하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지켜질 뿐만 아니라 그동안 곳곳에 심겨졌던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 마음 가운데 뿌려진 그 씨앗들이 정말 누구는 모태신앙부터 얼마나 많습니까? 수두룩할 거 아니에요. 그 하나님의 말씀의 결실을 보시게, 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결실을 거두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어, 귀한 말씀은 정말 생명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 안에 있는 그 가득한 염려로 인해서 그 기운을 막고 하나님 그것이 제대로 자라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염려가 생길 때에 하나님 더욱더 하나님 한 분 계신 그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 꿇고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와 간구로 주님께 부르짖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던 그 수많은 말씀들, 우리 마음 가운데 심겨주신 그, 심겨주신 그 말씀들이 정말 무럭무럭 자라나게 하시고 뿌리가 깊이 내리게 하셔서 어떠한 환경에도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며 바른 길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